음, 영어 엄청 잘하니까. 아이고, 외국에서 오래 살다 와가지고 엄청 잘해. 오늘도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 오원장. 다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위로 열 수 있게끔, 이렇게 위로 열 수 있게끔 이렇게 다시 경첩을 여기에 달 거고요. 바퀴는 네, 지금 이렇게 바퀴가 지금 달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전에 만들었던 거를 다시 어, 재단을 해서 잘라와서 지금 다시 수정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 제가 만들어서 써보니까 약간 불편한 면이 있어서 다시 수정을 해서 다시 만들어 보려고요. 커트하랴, 일하랴, 이거 만들랴, 아이고, 무릎, 허리, 어깨 안 아픈 데가 없어. 아, 힘들어 죽겠어요. 네, 다시 만들었어요. 이렇게 경첩을 달고 잘라서, 그전에는 이렇게 열었었는데 지금은 위아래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올려놓고 시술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이걸로 고정을 한 상태에서 열고 이렇게 올리면 바로 이 안에 제품 수납할 수 있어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릴리 선생님을 찾아오신 외국인 고객님들, 아, 네, 서울대학교 교환 학생으로 오셨어요. 네, 어, 한국에서 처음 머리를 커트를 해보는데 이제 영어도 엄청 잘하고요. 또 우리 릴리 선생님이 또 영국에서 육 년 동안 살다 오셨기 때문에 영어 엄청 잘하니까. 근데 이제 커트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대화를 하시는데 제가 일하느라고 그거를 찍지를 못했어요. 영어 엄청 잘하고 머리 엄청 잘합니다. 해외에서 나갔다 오시면 좋은 점이 영어, 아, 최고니까.